친구들 안녕! 지난주에 창조과학 세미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간사님이 또 깨달았어요. 친구들도 그거 믿죠? 우리 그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과 율동을 한번 드려볼까요? 그럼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율동 준비, 아멘!
여러분 안녕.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네!
이번 할 곡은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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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볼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다음으로 Big Love 찬양합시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노래할까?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토록 낮고 낮은 땅에 우리를 죄에서 구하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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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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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표현할까? 저 넓고 넓은 하늘 위에 사방팔방으로 쓰고 써도 하나님의 사랑 다 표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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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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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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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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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릴 준비합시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귀한 예배의 자리에 우리 아이들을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이샤론 전도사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온전히 대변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지하여 주시옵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듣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말씀을 깨닫고 마음에 새겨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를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정말 어린이집에 가고 유치원에 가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통해 가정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을 통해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을 통해 이 세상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어디선 가더든 하나님 지켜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여기 우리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는 누가 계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 계셨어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제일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예수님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제일 먼저 기도하기보다는 핸드폰이나 텔레비전을 먼저 보게 되었어요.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 드려야 하는데 친구하고 노는 것이 더 신났어요. 친구하고 놀면서 친구에게 양보하지 못하고 고집부리면서 친구와 싸웠어요. 친구들, 예수님만 생각하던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예수님만 생각하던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둘로 나뉘게 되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의 배울 성경 이야기에도 한 나라였지만 두 개의 나라로 나뉘게 된 슬픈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전도사님과 같이 오늘 성경 말씀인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을 읽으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 말씀. 친구들, 우리 말씀 영상 보고 다시 만날 거예요. 두 눈 반짝하고 집중해서 영상 보고 전도사님이랑 다시 만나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는 않았어요. 솔로몬에게는 다른 나라에서 온 아내가 수백 명이 있었는데 그 아내들은 솔로몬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했어요. 솔로몬은 아내들이 섬기는 가짜 신들을 섬겼고 가짜 신들에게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산당을 짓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어요.
네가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으므로 내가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을 것이다. 그러나 네 시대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네 아들이 왕이 되면 빼앗아 한 지파만 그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신하인 여로보암을 이스라엘 땅의 대부분을 다스릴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솔로몬이 죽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찾아와 말했어요.
왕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혹독한 노동을 시켰습니다. 이 노동을 가볍게 해주시면 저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친구들의 조언을 들은 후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우셨다고 했느냐? 나는 그 멍에를 더 무겁게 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듣고 싶었던 대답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더 이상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어요. 오직 한 지파만 르호보암의 편에 남았는데 바로 남쪽에 있는 유다 지파였어요. 한 지파만을 다스리는 왕이 되고 싶지 않았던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막으셨어요. 하나님은 스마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네 형제 이스라엘 자손들과 싸우지도 말라. 이 일은 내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됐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왕래하자 여로보암은 그들이 다시 르호보암을 왕으로 삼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걱정했어요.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고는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어요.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힘든 일이다. 여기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들이 있다. 이들에게 예배드리자.
여로보암의 행동은 죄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신은 금송아지들이 아니었어요. 백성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유다보다 더 좋은 곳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나님이 금지하신 산당을 만들고 가짜 명들도 만들었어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짜 신을 섬기게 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이끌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완전한 왕이 필요했죠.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완전하고 영원한 왕으로 세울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헌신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처음 왕이 되었을 때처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세월이 흐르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 조심해야 할 것들을 미리 알려주셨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시작했어요. 왕은 많은 말과 보물과 아내를 두지 말라고 하셨어요. 너무 많은 말과 보물과 아내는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하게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솔로몬은 온갖 보물을 모으기를 좋아했어요. 많은 여자와 결혼하는 것을 즐겼어요. 심지어 아내들이 섬기는 우상을 하나님 대신 섬기며 우상을 만드는 죄까지 짓고 말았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엄청나게 잘 살게 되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모든 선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하찮게 여기게 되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이런 큰 죄를 지은 솔로몬에게 벌을 내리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내가 내 언약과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으므로 내가 이 나라를 반드시 네게서 빼앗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결국 솔로몬은 여러 적들 때문에 괴로움을 당했어요. 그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지만 과거 솔로몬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의 시련이 닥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은 열두 개의 지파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들은 모두 야곱의 아들들의 자손이었어요. 하지만 백성 대부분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싫어했고 결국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웠어요. 슬프게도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나뉘어 버렸어요. 유치부 친구들, 슬프게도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지게 되었어요. 왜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나뉘게 되었을까요? 바로 솔로몬의 죄 때문이었어요. 솔로몬은 처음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왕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나라가 잘 살게 되어 다른 여러 나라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서 가짜 신들을 따르지 말라고 여러 번 경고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두 나라로, 나라로 나누셨어요. 이렇게 사람이 보기에는 완벽해 보이는 솔로몬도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이끌지 못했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을 완벽하게 바른 길로 이끌 수 있는 왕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영원하고 완전한 왕이 되게 하셨어요. 이 좋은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과 우리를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언제든지 나누어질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의 완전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며 끝까지 하나님만 사랑하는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눈, 기도손, 기도다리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언제든지 두 개로 나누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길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들은 거 친구들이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주에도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도 잘 드렸죠? 간사님이 중요한 광고 하나 할게요. 혹시 지난주 주일 저녁에 창조과학 세미나 했던 거 기억해요? 오늘도 바로 마지막 두 번째 창조과학 세미나가 저녁에 있어요. 우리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 나오고 못 나오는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꼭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신비하고 놀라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 이번 주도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시 만나요. 안녕!